좀 긴 말씀이죠. 어, 복잡해요. 뭐가 많아요. 근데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온전히 영원하신 대제사장, 온전히 영원하신 대제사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의 진리 나누겠습니다. 어, 온전히 영원하신 대제사장, 이 제목은 어, 오늘 이십팔 절에 보시면은 어, 예수님은 어, 제사장이신데 어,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이시다. 그분이 세워져, 세워지셨다라는 그 대목에서 제가 따왔습니다. 온전히 영원하신 대제사장. 이 세 단어지 않습니까? 온전히 영원하신 대제사장. 이 세 단어를 보면은요, 어, 오늘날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 내용의 단어들이죠. 동의하시나요? 온전히 영원한 대제사장. 이 세상에서 온전한 것이 오늘날 있을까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순금, 순금은 온전하다. 또는 다이아몬드도 퓨어하다, 온전하다 그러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금도 보면은 어, 그레이드가 있고 다이아도 보면은 그레이드가 있어요. 그거를 통해서 볼 때 뭔가 섞여 있는 거죠. 완벽한 완전한 perfection은 없다. 이 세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영원함은요? 영원함이 오늘날 있을까요? 이 땅에요? 아무것도 영원한 것이 없어요. 어, 영원한 제국도 없고 온전하게 지속되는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 어, 이집트에서는 그런데 그 영원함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 아주 훌륭한 사람이 죽고 왕이 죽고 그러면 어떡하죠? 미이라로 만들었어요. 그 미이라가 그렇더니 영원하던가요? 아니요. 오히려 더 흉측한 모습으로 남, 남아가지고 오늘날 이렇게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영원함도 이 땅에는 없죠. 대제사장은요? 대제사장 당연히 없죠. 그죠? 어, 칠십 년 에이디 주, 어, 그때 이제 그 헤롯 성전이 무너졌죠. 무너지면서 모든 제사는 끝이 났습니다. 제사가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제사장직도 필요가 없어진 거죠. 어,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영원히 온전한 아들 하나님, 그분이 제사장이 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 오늘 말씀을 살펴보시면은 왜 그분이 온전히 영원하신 대제사장인가 몇 가지를 얘기를 해줘. 아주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큰 거 굵직굵직하게 몇 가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요, 특별한 반차를 따르셨기 때문이다.
Special order, special order를 따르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어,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게 정석이죠. 모든 제사장들은 십일 절에서 말씀하시듯 아론의 반차, 아론의 가족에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그런 모습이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아론의 반차가 아니시죠. 그죠? 어, 레위 지파가 아니신 거예요. 어느 지파 또 누구를 따랐는지 아시죠? 그죠? 멜기세덱을 따르는 반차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 멜기세덱을 저희가 어, 지난번 히브리서를 공부할 때 잘 봤는데 엄청 헷갈려요. 엄청 헷갈리고 많은 내용들이 없어서 만약에 히브리서가 없었다고 하면은 영원한 미궁 속에 빠지는 어, 사람이 바로 이 멜기세덱이었을 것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죠. 멜기세덱은 처음에 창세기 십사 장에 등장하는 거 아시죠? 그죠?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아브라함이 이제 멜, 멜기세덱을 만났는데 살렘의 왕이다 그랬어요. 살렘, 샬롬이죠. 샬롬의 왕이다. 이 좀 특이해요. 근데 없어졌는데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 같은 사람. 근데 이, 이 사람이 오니까 십일조를 드리면서 어, 십일조라는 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그렇게 멜기세덱을 이렇게 어, 높여드리는 그러한 일을 아브라함이 했던 거죠. 특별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멜기세덱이 없어져요. 다시 언급되지 않아요. 그래서 천년이 그렇게 지납니다. 그러니까 미궁에 빠진 거예요, 벌써. 멜기세덱 살렘 왕, 어, 아브라함 우리 조상이 어, 그를 칭송할 정도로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릴 정도로 높은 사람. 어, 이게 뭐지? 지나갑니다. 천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다윗이 나타납니다. 다윗이 나타나가지고 시편 백십 편 사 절이죠. 그 말씀을 쓰는데 거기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그 말씀이 딱 나와요. 그래서 어? 이거는 뭐지? 아직도 그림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선 또 천년이 지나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오시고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가 나타난 다음에 예수님이 천국에 들어가신 다음에 히브리서라는 말씀이 쓰여지고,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오 장, 육 장, 칠 장을 통해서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렇게 나오게 되는 어, 특별한 반차를 따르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라고 말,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멜기세덱은 어떤 사람들이, 저도 그러고요. 저도 어, 처음에는 멜기세덱이 구약의 신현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했었어요.
이게 너무나 예수님의 모습 닮은 거예요. 그냥 뚝 떨어지고 뚝 없어지고 또 나타나시고 또 없어지고 또 나타나시고 이렇게 되니까 아, 이거는 분명히 살렘 왕이 예수님밖에 누가 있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오늘 말씀 저희가 보진 않았지만 칠 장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사람이다. 예수님 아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짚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명확히 어, 예수님을 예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멜기세덱은 mysterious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뭐 예수님 여호수아처럼 여호수아도 예수님을 예표하죠, 그죠? 그러나 실존했던 장군이고 그의 승리 그리고 하나님 의지함 이런 걸 통해서 예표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 당신 그 자체를 예표하는 멜기세덱이기 때문에 미스테리하게밖에 나올 수 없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온전한 대제사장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오늘 말씀해 보시면은 어, 십삼 절에 다른 지파가 아닌 어, 레위 지파를 말하고 있어요. 어, 모든 제사장들은 어, 아니요, 모든, 모든 제사장들은 레위 지파를 따르죠. 레위 지파가 아니면은 제사장이 될 수 없고 레위 지파가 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섬기는 자로 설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예수님은 십사 절에 또 보시면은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그랬어요. 유다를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가끔씩 이렇게 언급이 되죠. 유다 또는 유다 지파가 언급될 때는 이게 앞으로 오실 구원자이신 메시아, 그분을 준비시키고 선포하고 드러내기 위해서 유다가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 창세기도 보면은요, 어, 삼십칠 장부터 한 사십칠 장까지죠. 그때까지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죠. 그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삼십팔 장에 중간에 마치 그냥 이렇게 삽입해 놓은 것처럼 유다와의 이야기가 나와요. 유다와 다말을 통해서 이제 어, 지속되는 것. 그렇게 썩 좋은 얘기도 아니지 않습니까? 부끄러운 얘기예요. 성경에 있었을 때 보면은. 그런데 그거를 집어넣으면서 어, 앞으로 오실 어, 우리 구원자 메시아는 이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온다라는 것을 언급해 주는 것이고, 또 열왕기상 유명한 말씀이죠. 열왕기상 십일 장에 가면은 솔로몬의 패망하는 가운데서 십삼 절에 보시면 다윗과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주리라 그랬어요.
다윗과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주리, 유다 지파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은 그 지파가 항상 내 앞에 등불이 되게 하리라 그래요. 바로 예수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등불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어, 좀 쉽지 않은 내용들인데 이 내용을 보면은 어, 결국에는 오늘 말씀 십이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율법은 항상 미숙했어요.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이 율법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율법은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율법이 주어진 이유가 뭔지 알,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이거 잘 지켜. 요거를 토시도 틀림없이 명확하게 지키면은 천국 갈 수 있어. 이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이거 봐. 너 이렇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겠어? 못하겠지. 너 안 되잖아. 그러니까 너는 의지할 다른 구원자가 필요한 거야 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래서 어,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율법의 역할은 바로 오실 구원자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 그죠? 오늘날 저희가 그래요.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가 어, 율법주의적이지는 않지만 똑같은 잘못된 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일이 많아요. 뭐냐면은 내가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직분 받고 헌금 생활 어, 빼먹지 않고 잘하고 교회에서 필요한 것 열심히 섬기면서 이렇게 하면은 내가 복 받을 거야. 내가 천국 갈 거야. 교회에 속했으니까 나는 천국 백성이야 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딱 하나 아닌가요? 너 힘으로 의로워질 수 없지? 절대 할 수 없지? 네가 하다가 보면은 네가 의롭게 열심히 하다가 보면은 또 자빠지잖아. 또 죄 짓잖아. 자꾸만 실수하잖아. 너의 불가능성이 보이잖아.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하시는 어, 말씀이에요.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믿음이라고요. 그 믿음 없이는 우리는 백날 종교적 생활하고 열심히 하고 뼈를 깎는 아픔으로 내가 의로워지려고 하더라도 그거는 하나님 앞에서 그거는 더러운 것밖에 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보여주시는 게 바로 이 유다 지파 또 멜기세덱 특별한 반차를 통해서 오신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그 예수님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놓치시면 큰일 나요. 예수님 꼭 붙잡으시고, 주님, 나 이렇게 내가 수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아직도 내 자아가 살아있어서 남을 시기하고 미워하고 살인하고 욕하고 이런 더러운 추악한 모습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하면서 내 의, 나의 행위가 아닌 예수님을 붙잡으면서 나가는 것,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한 가지 더 본다고 하면은 오늘 말씀 통해서 합당한 제사장이라는 그러한 이제 언급이 나오고 있죠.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했던 제사장은 합당한 제사장이 단 한 명도 없어요. 없었어요. 어, 그, 음, 이십삼 절에 오늘 보면은 제사장의 수요가 굉장히 많았다 그래요. 몇백 명이 됐었던 거죠. 그 이유는 병들었던 사람도 있고 죽게 되고 자꾸만 이제 떨어져 나가게 되니까 수요가 많아서 백업이 필요했던 거죠. 무슨 말이죠? 죽음으로 인해서 제사장은 어, 지속될 수 없었다. 죽음, 죽음은 죄악 또 죄와 직결되는 거죠. 무슨 말이죠? 이 제사장들의 죽음은 이들이 죄로 뒤범벅되어 있던 우리와 동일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 합당한 제사장이 나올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는 우리에게 대제사장은 합당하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합당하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 <coughs> Meets our need 그랬어요. 우리의 필요를 어, 채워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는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신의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는 것이 요구되었었다. 하나님 앞에 함부로 나가다는 맞아 죽었죠. 그죠? 그래서 대제, 어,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전에 성도 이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서 제사를 드리기 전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coughs> 먼저 제사하고 자기를 깨끗이 한 다음에 남을 도왔던 그더 그랬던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우리 어, 온전히 영원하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단번에 단번에 자기를 들여 이루셨다. 온전하시다, 완전하시다, 퍼펙트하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어, 성모 마리아를 붙잡지 않는지, 왜 우리가 어, 다른 성인을 붙잡으면서 기도하지 않는지, 왜 우리는 오직 예수밖에 없는지, 왜 이렇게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는지, 이런 내용들 때문에 그래요. 이런 분이 없으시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이 이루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예수님의 믿음을, 그 복음을 붙잡음을 굳게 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확실히 믿으라는 거예요. 확인하라는 거예요. 절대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 붙잡고 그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끝까지 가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예수님 때문이에요. 나는 못하거든요. 여러분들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죄가 너무 많아요. 아, 안 할라 그래도 자꾸만 남들 막 비판하는 영도 있고요. 정말 못된 생각도 많고요. 정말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마음에 이 속에 있는, 드러내지 않고 있는, 제가 잘 감추고 있는 이 추악한 모습을 요만큼이라도 보신다고 하면은요, 여러분들은 실족하실 거예요. 그렇게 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을 좋아하세요. 그분이 어느 정도 좋아하시냐면은 나를 대신해서 이 추악함을 없애기 위해서 당신의 의로우심으로 덮어주시면서 너 이제 덮어졌다. 나만 붙잡으면 돼. 나랑 같이 끝까지 우리 본향으로 가는 거야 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이게 은혜죠. 이게 은혜예요. 그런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요. 너 열심히 해. 그거 못하면 천국 못 가. 이거 못하면 안 돼. 의로워져야 돼. 행위로 네가 잘해야 돼. 절대 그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못하는 거 이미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그분의 당신의 의를 덮어주시는 그런 좋으신 주님이시라는 것. 우리가 이분을 굳게 붙잡고 이 도리를 굳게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면서 나아가는 것, 우리 성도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 사랑하시면서요, 오늘도 실수하실 때마다 주님, 이래서 나를 위해서 어, 십자가로 가신 거죠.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나의 모자란 모습 이런 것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거죠. 예수님의 피가 이런 것 때문에 나에게 덮어진 거죠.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꼭 붙잡으시면서 오직 예수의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들은 생각하시면서 우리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온전히 영원하신 대제사장.